네, 제가 미국에서 온 Alightcreative 대표 매튜입니다. 아주 옛날부터 아이티에서 뭐 개발자 일한 적이 있었는데 새로운 도전하고 싶어서요. 어떤 언어학 쪽에서 뭐 computer science background로 뭐 할 수 있을까? 그래서 회사에 그만두고 언어학 공부하러 한국에 왔어요. 근데 면접 보고 언어학 공부하는 것 대신에 다시 아이티 회사에 입사했습니다. 그래서 넥스트리밍에서 제가 플레이어 팀이 있었는데 메인 프로젝트 아니지만 아, 영상 편집 에스디케이 만들어 보자고 뭐 시작했는데 근데 점점 관심이 많아지고 키네마스터란 이름을 붙여서 앱으로 출시했어요. 키네마스터는 아마 팔천만 다운로드 아마 돌파한 그 영상 편집 앱이고, 저는 키네마스터 개발하다가 사업부장 역할로 하고 그 피엠 역할로도 했는데, 그래서 그 배경으로 그 시장에서 기회가 좀 있어 보였는데 영상 편집뿐 아니라 모션 그래픽이나 다른 거는 또 같은 시장 위에서 약간 키네마스터 같이 사용할 수 있는 올리는 앱 만들어 보고 싶었는데 작년에 넥스트리밍에 나오고 이번 삼월에는 얼라이트크리에이티브는 설립했습니다. 얼라이트크리에이티브는 회사는 모바일 콘텐츠 제작자 위해서 애플리케이션을 만든 회사예요. 일단은 처음부터 모션 그래픽, 그 특수 효과, 그 애니메이션 할 수 있도록 모바일 애플리케이션을 만들었습니다. 이미 출시한 상태고 그 Alightmotion라는 애플리케이션입니다. 어, 우리가 출시가 팔월이었는데 그래서 이제 사월 정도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는 십칠만 다운로드는 돌파했어요. 우리 다양한 사용자가 있어요. 그 새로운 전문가. 어, 예를 들면 갑자기 인스타그램이나 뭐 페이스북에, 유튜브에는 인기가 많아졌어요. 그럼 그 사람이 이제는 고quality 영상을 제작해야 되는데, like level up 해야 되는데요. 데스크탑 편집 앱이 다 배울 시간도 없어요. 다 하려면 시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미 휴대폰 사용하는 사람이니까 Alightmotion 사용하면 조금씩 조금씩 level up 할 수 있어요. 그다음에는 그 전문가인데 영상 편집하는 전문가 아니라 마케팅 전문가, 소셜 미디어 마케팅 전문가. 그런 사람이 옛날에는 뭐 분기별로 큰 돈으로 큰 영상, 광고 영상은 한두 개는 정도 제작, 제작하고 홍보를 했는데 요즘은 매일매일 새로운 콘텐츠 필요해요. 이미 퇴근했어요. 근데 갑자기 트위터에서 유, 유행하는 뭐가 해시태그가 있어요. 저도 이거는 포스팅하고 싶은데 텍스트만 하면 engagement이 없어요. 이미지를 하면 engagement 조금 있는 편인데 움직이면 훨씬 더 engagement이 높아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퇴근했어도 잠깐 사진을 넣고 사진 위에다가 애니메이션을 넣고 움직이는 걸 만들어서 빨리 포스팅을 할 수 있게끔 하는 use case도 있습니다. 근데 모션 그래픽인 경우에는 약간 그건 전문가 사용하는 용어이니까 어떤 사람에 따라서 다르게 설명해야 하는 거 있어요. 개인 유튜버이면 인트로 만들 수 있다는 하면, 저널리스트인 경우에는 lower third라는 용어인데 그 자막보다 조금 삼분의 일이 나오는 큰 자막이요. 아, lower third 만들 수 있다는 이렇게 표현하는데, 그래서 다 같은 앱인데 어떤 사용자에 따라서 우리가 설명이 튜닝을 해야 하는 거예요. 그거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익숙해지면서 문제가 없어요.
처음에는 사용자가 자연스럽게 우리 앱은 찾아서 튜토리얼 만들기, 만들기 시작했어요. 소셜미디어 인플루언서의 경우에는 이런 튜토리얼 만들면 팔로워도 얻을 수 있어요. 약간 시너지가 있는데 Alightmotion 안에 특별한 기능이 있어요. 그 프로젝트는 제작한 다음에는 프로젝트 공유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건 링크로 나와요. 우리 클라우드 서비스 통해서. 그래서 그 링크는 유튜브 비디오 코멘트에 붙이면 그 유튜브 비디오가 어, Alightmotion tutorial이에요. 그럼 튜토리얼 본 다음에는 그 프로젝트는 그 클릭, 링크만 클릭하면 다 다운로드하고 재편집, 재사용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애니메이션 뭐 잘하는 인플루언서가 재미있는 영상 만들면 그 채널에 공유하면 그 팔로워도 그거 받아서 커스터마이징하고 붙여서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하는 좋은 인플루언서 찾아서 그 사람 통해서 계속 또 growing하는 중요한 포인트예요. 사용자 engagement, 그 다음에는 그 analytics 데이터 같은 거는 아주 중요한 거예요. 베타 시작부터 출시 뭐까지 소셜 미디어에 사용자 같이 직접 engaging을 많이 해요. 그 사용자 use case 성격 우리가 파악하고 이 어떤 기능이 원하냐고 계속 물어보고 있는데요. 근데 그 베이스로 유틸리티 애플리케이션 뿐 아니라 플랫폼도 같이 만들어야 되는데요. 플랫폼까지 만들지 않으면 큰 성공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우리는 프로젝트나 프로젝트 요소, 스티커나 오버레이, 뭐 자막, 뭐 스타일 템플릿 같은 거는 제작하고 계속 그 플랫폼에 공유하고 다른 사, 사용자가 받아서 사용할 수 있는 커뮤니티 하는 게는 중요한 것 같습니다. 우리 팀원은 네 명이고요. 그래서 그 중에는 세 명이 저 포함으로 키네마스터 같이 만들었어요. 우리는 네 명이니까 사실은 한 명이 개발자이다, 한 명이 마케팅이다, 뭐 이렇게 하는 거는 말씀드릴 수 없는데 우리 팀 멤버 다 다양한 기술이 있어요. 저는 개발자이지만 피엠으로 해본 적이 있고 비투비 비즈니스도 해본 적이 있고 애니메이션 조금 제작해본 적이 있고 다양한 경험이 없는 경우에는 만약에 개발하면서 이거는 생각보다 어렵다. 그러면 유엑스 디자인 쪽에서 피엠 쪽에서 개발 쪽에서 이렇게 해야 되는데 개발 쪽에서 안 된다고 이거 왔다 갔다 하고 문제가 안 풀려요. 근데 우리 경우는 서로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 기능은 어쩔 수 없이 못 만들면 사용자 사용하면 기능이 이 대신에 놓을 거는 뭘까는 우리가 생각하고 바로 할 수 있어요. 이거 회의가 엄청 길게 할 필요 없이 그 브레인스토밍하고 개발하면서 adapting은 가능해요. 그래서 이것 때문에 우리가 이 시간 안에는 사용자가 사용할 만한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수 있었어요. 다만 우리는 책임자예요. 그래서 좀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그 누구한테는 물어볼 사람도 없는데 <laughs> 많이 생각해야 되고 개발만 집중하는 게 아니라 대표 역할, 역할을 하고 있으니까 계약서나 그런 거는 가끔씩 봐야 되는데요. <laughs> 투자자 관련 자료이다, 뭐 회사 설립 자료 같은 거는 읽으면 어, 이 단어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사전 많이 자주 보고 그렇게는 조금 어렵지만 재미있어요. 새로운 거 많이 배울 수 있습니다. 요즘은 일 인 미디어 성격이 좀 달라요. 일 인 미디어 제작하는 사람이 그 휴대폰 많이 사용해요. 영상은 퀄리티가 중요하지만 그 시간도 타이밍도 중요해요. 내가 아이디어가 생기면 빨리 제작하고 빨리 공유하고 싶어요. 어디서 언제나 길에 걸어가면서 누가 랜덤하게 물어보시면 랩탑보다 휴대폰 칩셋이 성능이 좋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랩탑이는 뭐 오 년, 육 년마다 업그레이드 하는데 휴대폰이 이 년마다 평균적으로 계속 업그레이드를 해서. 그래서 휴대폰 안에 있는 칩셋 자체가 영상 지원이 들어가 있어요. 원래 있는 이유는 없으면 씨피유로 하면 배터리가 빨리 떨어져요. 그 배터리 전략 위해서 만들었지만 결과는 휴대폰에서 영상 편집이 성능이 사실은 좋아요. 그건 그냥 시작뿐이에요. 점점 계속 휴대폰으로 옮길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나 구글 Docs 같은 경우는 몇, 명, 몇 명이 같은 문서에 동시에 편집할 수 있잖아요. 그런 동시에 편집하는 기능이 모션 그래픽 애니메이션 영상에 그런 플랫폼이 만들고 싶은 욕심이 좀 있습니다. <laughs> 그것뿐 아니라 재사용할 수 있는 콘텐츠, 큰 자막, 로어 서드 같은 거는 재미있는 걸 만들면 내가 그 시장에 올려서 다른 사용자 이거 구매하고 내가 재사용할 수 있는, 정말 피씨 없이 다 모바일 직접 다 할 수 있게끔 하는 비전이에요. 조금 욕심이 많은 비전이지만 할 수 있을 겁니다. <laughs>